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미니어처 그릇 만들어 볼 건데요. 이제 제가 댓글로 신청이 들어왔어요. 근데 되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꽤 된 신청이었는데 제가 댓글을 이제 얼마 못 보고 이제 댓글 단 지도 오래됐는데 제가 못 해드린 점 정말 죄송하고, 제가 계속 생각하고 있다가 정말 이제 하게 돼서 정말 죄송해요. 일단 데코돌 준비해 주시고 <clears throat> 찍을 거 아무거나 준비해 주시면 돼요. 네, 저는 제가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제 제가 알려드리려고 신청받았으니까 제가 하는 방법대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이제 하고 싶은 데코돌 양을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. 데코돌은 1,500원? 1,500, 아니, 그 조그만한 말 샀는데 1,500원 주고 산 것 같아요. 지금 반밖에 안 남아서 제가 그릇을 좀 많이 만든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, 저는 이제 원반을 주로 쓰기 때문에 저 원형 그릇을 만들 거고, 이제 다른 네모난 거나 그런 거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만드시면 되고요. 전 네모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크기는 이 정도. 저는. 그 다음에 이제 밀대로 쓰는 거는 전 이걸 씁니다. 일단 이걸 밀어주시고요. 전 그릇을 만들 때 되게 한 번에 시작하는 걸 좋아해서 한 번에 하거든요. 조금씩 조금씩 만들기에는 좀 귀찮아가지고. 물고기 모양 됐어. <laughs> 이 정도 두께? 네, 어느 정도 두께만 만들어주시고, 일자하면 더 좋지만 전 살짝 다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무슨 나무 막대기 대고 하는 방법도 있더라고요. 어느 영상 보니까. 근데 저는 귀찮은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안 만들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제가 죄송합니다. 뭐가 이렇게 떨어졌어요. 제가 밑에다가 보관을 해놓기 때문에 되게 시끄러울 수 있어요.
붓이 여기 있어. 네, 아무튼 저는 여기다가 이제 찍을 도구들이나 그 와플 그런 것들 이렇게 놔두는 곳이에요. 주로 이제 제가 목공풀을 다 써가지고 이제 이거 넣어놓은 거고, 스펀지나 이런 스펀지 같은 것들도 있고, 네, 아무튼 제가 쓸 모양은 이 모양, 전 이 모양 두 개랑 이 모양, 전 이 모양을 주로 쓰고요. 그리고 전 이 모양도 쓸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크기별이 살짝 다른 것들 <clears throat> 준비를 해주시고 찍어주시면 돼요. 되게 이게 날카로운 게 더 잘 되는데 하나만 있어도 될 것 같다. 이렇게 해주시고 큰 것도 찍어주시고, 어머, 네, 이 정도 크기가 전 적당한 것 같아요. 이게 잘못하다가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주의하면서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것도 아, 이건 안 됐다. 어차피 이렇게 겉에 있는 거는 사포질 하면 되니까 상관없고요. 이렇게 저는 이거 남은 걸로 또 제작을 할 거예요. 이번엔 좀 틀리게, 이것도 좀 이상해요. 지금 건진 게 3개밖에 없어서 똑같은 크기만 건졌어요. 어차피 이렇게 꼬부려져도 이게 이렇게 피면서 이게 이렇게 모양이 매끄러워지니까 그 점은 이제 상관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아이고. 아이고, 이게 이렇게 좀 얇게 두껍게 하는 건 그렇게 점토만 아깝지 그렇게 좋진 않아요.
네, 이렇게 해주시고 저 이제 큰 거 찍을게요. 큰 거를 이게 그거예요. 미사사에서 그 레진 사면은 스마나마과 달리 미사사는 뚜껑이 먼저 있잖아요. 그거예요. 어디다 찍? 아, 안 찍어진다, 잘. 작은 것도 찍고. 아, 이거 안 됐다. 이렇게 해주시고 이것도 또 떼주시면 돼요. 아, 망쳤어. 망칠 땐 좀 짜증나요. 이것도 망쳤고. 되게 조심히 떼야 되는데 지금 제가 시간이 없어서 급하게 하느라. 이런 식으로 더 제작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더 제작을 했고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빙수구로 그런 거는 다음에 따로 올릴게요. 이거는 그냥 원형 그릇 만들기고, 네, 일단 그 다음에 다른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이런 거 있죠. 준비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뒤에 보시면 이게 네모난 자국이 있잖아요. 전 이걸 쓰거든요. 어떻게 쓰냐면 어머, 이렇게 해서 이거를 펴주신 다음에 굳으면은 이게 모양이 나와요. 근데 이게 되게 잘 쓰이는 것 같아가지고 <clears throat> 전 자주 만들거든요. 이건 그거예요. 그 테이프, 수정 테이프 그거고요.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해주시고 필요 없는 부분은 이렇게 좀 알아서 잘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신 다음에 좀 이렇게 해주시면, 이렇게 말리신 다음에 좀 그 하자가 있는 부분은 가위나 칼로 다듬어 주시거나 사포로 갈아주시면 됩니다. 네, 이 남은 건 제가 지퍼백에 또 넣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지금 끝난 게 아니고요. 이거 말리기 전에 빨리 해야 되는데 잊고 있었다. 이렇게 해주시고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많이 갈라져요. 정말 죄송해요. 낮인데도 많이 갈라져요. 이거 있죠? 이게 칫솔이거든요. 근데 여기 뒤에 이렇게 뭉퉁한 거나 좀 딱딱한 거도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좀 거의 다 이렇게 만들어 약하게 좀 하면은 이렇게 살짝씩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살짝만 나오고 이렇게 살짝만 잡히는 그 정도? 이것도 살짝만 해주시면 돼요. 이거 꼭 큰 거는 두 번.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요. <clears throat> 말리신 다음에 사포로 갈으시면 되고, 제가 말 모습은 사포질까지 다 한 거는 보여드리긴 할 건데 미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어? 대박. 대충, 그릇 속에 올렸긴 올렸는데 이런 식으로. 아까 그 네모 모양 그릇은 어딨지? 이럴 때만 안 보이고 이런 식으로 돼요. <clears throat> 자세한 건 그릇 속에 보시면 되고요. 네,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